박지은이 오른쪽으로 공을 보내줍니다. 오른쪽 측면입니다. 빠르게 안쪽 파고들면서 크로스 올립니다. 날카롭게 올린 공 페널티리 안쪽입니다. 받아놓고 왼쪽 줬습니다. 오른발 슈팅! 골! 공격 한 방이면 충분합니다. 울산과학대학교의 고은빈 선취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아, 그리고 여왕의 자리에 앉겠다는 세레머니까지. 울산과학대학교 오늘 경기 첫 번째 슈팅을 득점으로 연결짓고 있습니다. 여기서 페널티리 안쪽에서 무리하지 않고 김수아가 고은빈에게 잘 내줬고요. 고은빈이 오른쪽 골문 상단을 노리는 감각적인 슈팅을 만들어냅니다. 스코어 1대0, 울산과학대학교 한 점 차로 앞서갑니다. 코너킥 헤더 떨고 났고요. 막아냅니다. 하지만 들어갑니다. 연이어 골문을 두들겼던 대전대덕대학교, 두드리고 두드린 끝에 울산과학대학교의 단단했던 철문을 뚫어냅니다. 스코어 1대1, 전반 종료 전에 동점을 만들어내는 대전대덕대학교입니다. 여기서 긴 코너킥이 올라갔고 헤더 잘 떨궈 놨고요. 여기서 한 차례 막아냈습니다만 김수현이 이 공을 그대로 득점으로 연결하면서 1대1 동점 만들어내는 대전대덕대학교입니다. 이제 스코어 1대1, 이 경기 균형이 맞춰집니다. 전방 붙여줍니다. 헤더 떨고 났고요. 연결이 됐습니다. 접어놓고 왼발 슈팅! 골! 고려대학교의 한민서가 선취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고려대학교 스코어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지금 여기서 전방으로 붙여줬고요. 이 헤더가 절묘하게 한민서 앞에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한민서가 침착하게 접어놓고 슈팅 이어가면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스코어 1대0. 프리킥 붙여줍니다. 펀치 골대 골!
강원도립대로 한 점 달라붙습니다. 스코어 1대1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날카로운 프리킥이 이어졌고 이 펀칭 골포스트 맞고 나온 공을 집중력 가져갔던 이수민이 그대로 골문으로 밀어넣었습니다. 그리고 이 득점이 터져나온 후에 위해빈과 이수민 선수의 충돌이 있었고요. 다시 오른쪽으로 공을 보내줍니다. 헤더 떨궈줬고요. 페널티 안쪽입니다. 받아놓고 오른발 이거 들어갑니다. 고려대학교 다시 앞서가는 점수를 만들어냅니다. 스코어 2대1입니다. 교체 투입된 양은서의 득점. 여기서 얼리 크로스를 붙여줬고 헤더 뒤로 연결해줬고요. 이 공을 쉽지 않았지만 슈팅으로 연결했고 양은서의 슈팅이 굴절되면서 강원도립대의 골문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고려대학교 전방으로 붙여줍니다. 헤더 뒤로 올랐고요. 페널티 안쪽 걸어내는 공 왼발 골! 추가 득점에 목말랐던 고려대학교 필요했던 달아나는 점수를 만들어냅니다. 스코어 3대1입니다. 페널티레 안쪽 혼전 상황이었고요. 얼리 크로스를 붙여줬고 이번에도 페널티레 안쪽에서의 집중력 간결하게 슈팅을 이나갔던 이나영입니다. 이나영의 좋은 개인기로 돌파가 됐습니다. 고려대학교 치고 갑니다. 페널티 안쪽입니다. 빠르게 슈팅 들어갔습니다. 고려대학교의 최한빈 오늘도 빛납니다. 스코어 4대1. 다시 한번 고려대학교를 여왕의 자리에, 그리고 본인도 득점 여왕의 자리에 오르려 하는 최한빈의 득점. 오른쪽 측면에서 수비수들을 제쳐내고 본인의 왼발을 자랑했습니다. 전방 압박, 가운데로 공을 보내줍니다. 페널티레어 바깥에서 연결이 됐습니다. 슈팅 골!
고려대학교 이번 대회 다시 한번 다섯 번째 득점 경기를 만들어냅니다. 다섯 골을 넣는 경기를 다시 한번 만들어낸 고려대학교. 뒷공간 절묘하게 찔러줬고요. 이나영이 오늘 경기 두 번째 득점을 터뜨리면서 고려대학교 5대1로 앞서 나갑니다.
더 가라고, 더. 너네가 못 뛰니까 그러잖아.
서해 코너킥 올라갔고요. 헤더 골! 포기하지 않은 강원도립대 박인영의 헤더 득점이 터져나옵니다. 스코어 5대2입니다. 아, 날카로운 코너킥 교체 투입된 박인영의 득점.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고려대학교의 골문을 노렸던 강원도립대 한 점 따라붙습니다. 무릎으로 트래핑 이어간 후에 직접 오른발 슈팅 골! 대경대학교 전유미 멋진 중거리 슈팅을 만들어냅니다. 전유미의 통렬한 중거리 슈팅. 아, 엄청난 슈팅이 나왔습니다. 조금은 거리가 있었지만 키퍼가 손을 쓸 수 없는 공간으로 전유미의 슈팅이 꽂힙니다. 대경대학교 위덕대학교의 공격을 방어해내고 선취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스코어 1대0입니다. 그리고 멋진 하트 세리머니까지. 약간 겹쳤는데 다행히 빠르게 일어납니다. 지금 연결이 됐어요. 1대1 찬스인데 수비 막아놓고 아크 정면 오른발 슈팅 골! 여름밤의 더위를 날려버린 시원한 중거리 슈팅이 터집니다. 위덕대학교의 동점골 정유진의 발끝에서 터집니다. 여기서 일단 이하은의 압박이 효과를 발휘했고요. 뒤이어 터진 정유진의 날카로운 중거리 슈팅. 왼쪽 골문 구석에 꽂히면서 위덕대학교 경기의 균형을 맞춥니다. 대경대학교 싸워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연결해줬고요. 전방 뒷공간 보고 찔러줬습니다. 연결됐고요. 슈팅 골!
대경대학교 다시 앞서 나갑니다. 이하늘의 뒷공간 침투와 침착한 마무리. 스코어 2대1입니다. 아, 여기서 전방을 보고 한 번에 돌아나가는 이하늘을 받고 이하늘이 발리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스코어 2대1 대경대학교가 다시 한번 앞서 나갑니다. 연결되지 않습니다. 빠졌어요. 대경대학교의 찬스입니다. 대경대 그대로 왼발 슈팅! 송나경이 막아냅니다. 다시 한번 왼발 골! 원더골이 터집니다. 대경대학교 김민경의 득점! 각이 없어 보였지만 없는 각을 만들어내는 김민경입니다. 그리고 얼싸안는 대경대학교, 필요했던 추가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일단 이 장면에서 송나경이 좋은 수비 보여줬고요. 하지만 김민경 여기서 왼발 슈팅! 반대편 골문을 갈랐습니다. 그리고 밝게 코칭 스태프에게 향했던 김민경.